초상화와 몽타주. 한때 나는 몽타주 제작자였다. 현상범의 얼굴을 그리는 사람 말이다. 김 작가, 그놈 얼굴 좀 보게 도와주시오. 전국의 형사들에게서 전화가 걸려오곤 했다. 특수한 테크닉이 필요한 일이긴 했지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험악하거나 깨름직한 일은 아니었다. 내가 상대하는 사람이 범죄자가 아니라 범죄에 휘말린 피해자나 목격자, 즉 평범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이다. 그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특정 실물에 일치하는 눈, 코, 입을 골라내는 게 내 임무였다. 기가 막히게 해내곤 했다. 내가 제작한 몽타주는 검거율을 열 배 이상 높여주었다. 덕분에 매스컴도 타고 얼굴 귀신이라는 별명으로 인기도 얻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첨단 기술이란 게 도입되었다. 컴퓨터가 몽타주를 제작하기 시작했고 검거율은 오십 배 이상 올라갔다. 정말이지 귀신 같은 프로그램이었다. 나는 부랴부랴 노선을 변경했다. 초상화가로 말이다. 사람들은 범죄자의 얼굴을 그리던 화가에게 자신의 얼굴을 맡기고 싶어 하지 않았다. 당연한 얘기다. 나 같아도 그럴 것이다. 그래서 전략이 필요했다. 찰리라는 가명을 하나 정했고 무표정은 그리지 않기로 했다. 완성된 그림은 앤틱 액자에 넣어주었다. 작업실은 오래된 상가 건물 꼭대기에 있다. 십 년 전 명성에 비하면 초라하지만 초상화를 그리기에는 충분한 공간이다. 작업실 한쪽을 짙은 녹색 커튼으로 가려놓아서 눈에 들어오는 공간은 멀끔하다. 초상 모델이 앉는 앤틱 의자와 티테이블, 내가 앉는 의자와 작업대, 이젤이 전부다. 아, 모델 쪽에 조명장치 하나가 서 있다. 얼굴에 드라마틱한 음영을 주기 위한 도구이다. 그걸 쓰면 사람들이 좋아했다. 와, 찰리! 영화 속 주인공같이 그려주셨네요. 그런데 이번 의뢰인은 조명이 필요 없다고 했다. 그녀가 원하는 건 자신의 초상화가 아니라 몽타주라고 했다. 그것도 헤어진 연인의 몽타주. 제가 몽타주 제작자였던 걸 어떻게 아셨어요? 내가 묻자 의뢰인은 씩 웃었다. 어렸을 때 티비에서 봤어요. 쭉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옷매무새를 만졌다. 자세가 곧은 여자였다. 저는 그 사람을 잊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얼굴을 떠올릴 때마다 점점 흐릿해져서 말이에요. 글쎄, 자기 사진을 다 지우고 떠났어요. 정말 잔인하죠?
나도 모르게 빈 캔버스를 쳐다보았다. 골치가 조금 아프기 시작했다. 흔히들 몽타주는 듣는 대로 그리고 초상화는 보이는 대로 그리는 그림이라고 생각한다. 실상은 그렇지 않다. 두 작업에는 비슷한 듯 다른 기술이 필요하다. 몽타주의 경우 사람들은 용의자의 얼굴을 쉽게 떠올리지 못할 뿐더러 스트레스로 인해 왜곡된 묘사를 하기 쉽기 때문에 긴장을 풀기 위해 충분한 대화가 필요하다. 잔인하게 생긴 눈이라는 감정적인 묘사를 쌍꺼풀이 없고 긴 눈매, 반만 보이는 눈동자로 구체화하기 위해 당시 상황에서 현실로 꺼내주는 대화 기술이 필요하다. 초상화는 또 다르다. 모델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둘째 문제다. 초상화를 그릴 때 중요한 건 그림 실력도 관찰력도 아닌 상대방의 욕망을 읽는 눈치이다. 본래 얼굴과 똑같이 그려준다고 만족도가 높아지는 건 아니다. 사람마다 자기 얼굴에서 특히나 좋아하는 각도와 표정이 있는데 그걸 담아내야만 완벽한 초상화가 된다. 이건 내 영업 비밀이라 쉽게 말해주고 싶진 않지만 이를 위해서 나는 자신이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 사진을 두어 장 보여달라고 주문한다. 그러면 작업이 아주 쉬워진다. 그런데 이 의뢰인은 몽타주를 원하는 동시에 자신이 원하는 얼굴을 노골적으로 어필하고 있었다. 그녀는 헤어진 연인의 생김새를 또박또박 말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전체적인 인상부터 말씀드려야 하나요? 이목구비를 말씀드려야 하나요? 인상부터 말씀해주세요. 닮은 연예인이나 동물도 도움이 됩니다. 곧바로 스케치에 들어갔다. 그녀는 잘생긴 기린처럼 초롱초롱한 얼굴이라고 표현했다. 남자의 윤곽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이마는 넓지 않고 판판하고요. 눈은 속쌍꺼풀이 있고 큰 편이에요. 남자치고 속눈썹이 길었어요. 코는 짧고 오똑하고 입술은 입술이 예뻤어요. 통통하고 촉촉하고. 눈썹은 진한 편이었나요? 아, 눈썹은 네, 진한 편이고 눈썹 뼈라고 하나? 그 부분이 예쁘게 두드러졌어요. 광대뼈도 반듯하고 턱도 반듯하고. 몽타주는 순식간에 완성되었다. 그런데 그림을 본 의뢰인은 고개를 갸웃했다. 이 얼굴이 아니에요. 여자는 턱을 괴고 그림을 들여다보았다. 눈, 코, 입은 분명히 닮았는데 머리 모양도 맞는데.
이런 경우 해결책은 단순하다. 나는 그녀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을 말해달라고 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요? 그녀는 등받이에 다시 허리를 기댔다. 내 뒤쪽 어딘가를 한참 응시하더니 입을 열었다. 저녁에 성곽길을 걷고 있었어요. 왜 도시 중앙에 있는 천년도 더 됐다는 성곽 있잖아요. 바닥에 조명이 들어온 흙길을 산책하면서 얘기를 주고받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사람이 한 발짝 나가더니 뒤로 걸으면서 제 얼굴을 봤어요. 제 손을 잡고 그윽하게 웃으면서요. 그 장면이 생각나요. 그 사람이 뒤로 걸으면서 제 얼굴을 보던 장면이요. 그 사람 뒤로는 조명이 비추는 성곽이 있고 아래쪽 저 멀리 주택가 불빛까지 정말 아름다웠어요. 그녀는 그 말을 끝으로 조용히 입을 닫았다. 나는 그림을 수정하기 시작했다. 그 남자의 얼굴에서 가장 닮아야 하는 건 눈빛이었다. 야경을 등지고 애인을 바라보는 눈빛. 선을 고쳐 긋는 동안 사진이 한 장도 남아있지 않다는 말은 어쩌면 사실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언젠가 의뢰인은 이곳을 다시 찾을지도 모른다. 지난 애인에게서 보고 싶은 표정이 달라지면 말이다. 다시 완성한 그림을 보여줬을 때 그녀는 두 손으로 입을 가렸다. 그림을 살펴보는 눈이 일렁이고 있었다. 이 얼굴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몰라요. 한참 뒤 그녀가 말했다. 그림을 마무리하고 커튼 뒤로 들어가 어울리는 액자를 골라왔다. 초상화도 몽타주도 아닌 뭐라고 불러야 할지 알 수 없는 그림을 액자에 넣는 동안 그녀는 서서 작업실을 둘러봤다. 내가 포장된 꾸러미를 건네자 그녀가 고맙다고 말하며 웃었다. 그리고 생각났다는 듯 덧붙였다. 사실 조명을 쓰신다고 해서 찾아왔어요. 조명이요? 네. 보고 싶은 부분을 제대로 보신다는 거잖아요. 나는 조명을 돌아보았다. 꺼진 조명은 앤틱 의자를 향하고 있었다. 그녀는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인사한 뒤 유유히 밖으로 나갔다. 이 소설은 손보미 작가의 짧은 소설 분실물 찾기의 대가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